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, 톡스타 오픈. 주식, 해외 선물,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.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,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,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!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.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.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.
다음 상담 가죠. 저희 철이님께서 마음이 참 넓으세요. 별톡방에 괜찮아요 민재님이라고 하셨는데 우리 철이님의 종목 봐드릴 차례예요. 바로 봐드릴게요. 임주아 스타 지목하셨고요. 다산네트웍스 보겠습니다. 7,304원에 10% 앞으로의 전망하고 대응 방안 부탁드려요 라고 하시네요. 스타님.
네, 다산네트웍스 하면 이제 5G 핵심 장비로 대장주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자율 자동차랑 스마트 시티를 구현을 하려면 그 5G를 가장 핵심적인 장비가 필요한데 그게 이제 초저지연 스위치라는 장비입니다. 근데 이 장비의 경우 그 고주파수 특성상 트래픽 증가가 있으니까 이 사용 주파수 트래픽하고는 좀 무관하게 그 숍 TTI를 지원하는 필수 장비라서 그 다산네트웍스에서 만드는 이 장비가 앞으로도 많이 팔릴 것이다. 이런 게 아마도 그 5G 관련주들 묶음 안에서 조금 대장으로 있는 이유인 것 같은데요. 사실 그 정부에서 3월 말까지 5G 관련해서 좀 개통을 해라라고 그 안건이 내려왔는데 그걸 사실상 기술 구현을 좀 하지 못해서 상반기 안까지 해보자로 일단 지연이 됐지만 이게 아직 뭐 기술적으로 약간 부족한 부분들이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일단은 5G SA 조기 상용화 가능성 때문에 이 종목이 조금 오랫동안 바닥권에 있다가 이제 올라올 수 있는 좋은 시기에 도래를 했는데요. 그 작년에 그 일회성 비용 좀 빼고 그 미국 자회사라는 인수를 한 게 있는데 그게 지금 실적 호전 추세가 좀 계속 지속되고 있는 상황이고 또 일본에서 그 3분기에 5G 조기 상용화를 하겠다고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의 매출 증대를 조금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회사의 그 창립 이래 영업이익 사상 최고치 경신을 기대를 하고 있는 건 사실이지만 그게 이제 2019년일지 2020년일지가 아직 상용화 시점과 맞물려서 일정이 조금 내년으로 갈 수도 있고 올해 또 될 수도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. 그동안 CB 물량 찍어냈던 것들은 장중에 다 소화를 해서 거의 수급은 좀 개선될 수 있는 나올 물량이 없는 상태고요. 뭐 기관에서는 목표가가 15,000원을 줬다가 목표가를 못 줬다가 뭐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는데 현재 연결재무로는 적정 가격은 7,700원입니다. 그래서 지금 그냥 적정 가격에 매수를 하신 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에는 그냥 연내로 목표가는 한 9,000원 정도 잡아보는 게 중요할 것 같고 9,000원 이상 날아가려면 최소 내년 상반기나 하반기에 실제 5G 폰이, 스마트폰이 내 친구 10명 중 3명 정도는 쓰고 있어야지만 아무래도 이 실적 개선이 눈앞에 좀 확실히 보여질 것 같은데요. 조기 상용화가 과연 언제 되는지가 가장 중요한 이슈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까지는 가시화가 돼야 되는데 생각보다 작년 하반기에 이게 상반기에 5G 관련된 게 좀 빵 터질 거라고 기대를 했던 거에 비해 지금 전혀 상용화가 안 되고 있어서 좀 실망 매물도 좀 있을 것 같고 천천히 보고 스윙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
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, 톡스타 오픈. 주식, 해외 선물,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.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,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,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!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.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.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.